뉴스발전소입니다. 통일부 장관에 대한 국회 대정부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올드보이 정동영이 탈북 청년 국회의원인 박충권에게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정동영은 마치 북한을 대변하는 통일부 장관처럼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헛소리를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쇼츠 네 개로 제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실게요.
그러면 두 번째 조건은 어떻겠습니까? 북한이 러시아 파병으로 벌어들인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국방연구원의 한 박사 연구에 따르면은 이백억 불로 추정합니다.
이십팔조 칠천억 정도 우리 돈으로 그렇게 되죠.
천사백 원 환율 계산하면 그 정도 되겠죠.
국방연구원 결과입니다. 북한의 지디피가 사십조니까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장관님 짐작이 가시죠? 북한 입장에서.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렇죠.
북한 경제로 봐도.
결국 북한은 제재 해제, 그러니까 외화 수입에 대한 제재 해제를 통한 외화벌이, 외화벌이에 목맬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장관님 어찌하실 생각하십니까?
그렇다고 해서 인민생활 향상까지 이어진 것은 아닙니다.
북한은 일부러 인민생활을 향상시키지 않습니다. 왠지는 아실 겁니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이런 상황에. 돈도 필요 없는데.
뭘 물으신 겁니까?
어떻게 대화에 끌어내실 거냐고 여쭙는 겁니다.
대화는 끌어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할 때 스스로 걸어나와서 협상 테이블에 앉는 겁니다.
구걸하고 애걸하면 되는 겁니까? 세 번째 조건은 어떻습니까? 장관님. 북한이 지금 체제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까?
북에게 대한민국 자체가 최대의 위협입니다. 아까 이십팔 조가 큰 돈이라고 했지만 남쪽의 국방비가 육십육 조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지디피가 사십 조인데 대한민국의 지디피가 이천 조입니다. 남한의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는 위협인 셈입니다.
장관님은 지금 진실을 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도발한 적 있습니까? 지금까지 모든 도발은 북한에서 먼저 했습니다.
먼저 도발한 적이 있죠.
언제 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언제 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시월 구일, 시월 십일 세 차례에 걸쳐서 평양상공, 조선노동당 청사 상공에 무인기를 띄워서 전단을 살포한, 그래서 계엄 쿠데타 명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북한의 무력 충돌을 유발한 천인공노할 범죄를 저지른 것이 바로 윤석열 정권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북한이 무인기를 우리 용산 대통령실에 보내는 것은 괜찮습니까? 괜찮습니까? 그게?
반성해야 합니다.
북한이 먼저 보냈습니다. 진실을 호도하는 거예요.
반성해야 합니다.
궤변입니다.
그 사람은 지금 감옥에 가 있습니다.
장동혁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야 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